걍인수. 걍인수.
인수마일 여러분들 굿모닝입니다. 현재 시간 지금 9시 정도 됐고요. 사실 오늘 제가 등산을 하려고 지금 좀 세팅을 하고 나왔어요. 그때 제 베트남 같이 갔던 친구 중 한 놈이 등산에 빠져가지고 오늘 제가 등산 한번 해볼까 해서 같이 한번 타보시죠 여러분. Let's get it!
걍인수.
그때 저 베트남 같이 갔던 친구, 이 친구가 요즘 등산에 미쳐가지고 어저께도 강화도?
마니산.
마니산? 마니산 갔다 온 것도 저 몰랐었어요. 제가 지금 온 산은 수원에 있는 광교산이라는 곳인데 무난한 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왕복하면은 길면은 3시간. 아, 벌써 힘든데 지금.
아, 진짜로? <laughs>
아니, 말하면서 걸어서 그런가 봐.
아,
오늘 이거 딱 산을 타고 내려와서 맛있는 밥 먹는 모습. 그래도 여기 산길이 나쁘진 않아. 저기가 보이는 곳이 지금 정상인데 우리가 지금 여기 코스가 몇 킬로였지 처음에?
처음에 3.4km?
3.5, 3.4? 3.9? 아무튼 형제봉이라는 산인데 이제부터 저희가 남은 키로수가 이제 1km 정도 남았어요. 근데 이제부터 계단 코스여가지고 난 되려 계단이 편해.
맞아, 계단이 편해.
그치, 뭔지 알지? 이렇게 뭐 울퉁불퉁한 그런 데보다. 새해 첫 주말이다 보니까 이게 어저께 제가 헬스장도 갔는데 헬스장에 뭐 새해부터 갔는데 사람 엄청 많았거든요. 기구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았는데 오늘 또 이 정도면 많은 거냐?
어, 엄청 많은 거야, 사람.
아, 그래.
어.
그래도 빨리 올라가서 지금 계란 2개랑 단백질 바를 좀 챙겨왔어요. 올라가서.
아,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계란은 중요해. 단백질.
걍인수.
이렇게 산 정상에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냥 앉아서 먹는 이 단백질 바. 이제 아까 위에서 계란이랑 다 먹고 하산? 하산이라고 하지.
하산, 하산.
이건 맞았지?
어,
이상하게 나는 지금 내려갈 때가 더 신경 쓸 것도 많고 무릎도 아프고 계속 땅만 보고 내려가거든?
맞아.
아까 올라갈 때는 막 이렇게 위에 보고 가잖아.
맞아, 맞아.
그 산 좋아하게 되면은 산 엄청 다니잖아.
아, 맞아, 맞아.
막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
산을 올라갔을 때 느끼는 그 쾌감이 있어.
산이 부른다고. 쾌감이 또 있어.
정상에서 보는 풍경들.
아까 느꼈어 그러면?
아까는 조금 느꼈지.
아, 느끼긴 했냐?
어,
너 그럼 혹시 그 장비 사기 시작했어 혹시?
장비 이미 샀지?
끝난 거야. 그럼 이미 입문한 거야.
아, 아, 맞아, 맞아.
그럼 진짜 입문한 거야. 최근에 갔다 온 데 어디야?
한 달에? 최근에, 어제는 마니산.
마니산. 그리고 또 최근에 좀 높은 데 갔다 왔잖아.
아, 설악산.
설악산도 혼자 갔다 왔지?
어, 혼자.
진짜 대단한 거야. 이게 진짜 좋지 않으면 힘든 거거든.
근데 이게 꾸준히 하는 게 좋지. 꾸준할 수 있었으면 좋지.
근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어, 앞으로도 꾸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제부터라도 더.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다 보면 한 가지 이렇게 이런 거를 하게 된 이유가 난 알거든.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연애를 못해서 그래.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아예 확실히 <laughs> 외로움이 있잖아.
아, 외로움은 있는데,
내가 맨날 헬스하고 헬스 중독이고 우리가 그런 이유가
어,
가장 크지 않을까?
아, 연애를 안 해서 하는 건 맞지만,
아, 못해서라고 하자. 우리가 안 해서는 우리가 선택한 것처럼 하니까.
아, 그렇지. 아, 뭐, 아, 연애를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하는 건 맞지만, 운동을 하기 위해, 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아, 운동을 하기 위해 안 하는 거야 그러면? 그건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었는데, 이제 바뀌었지, 이제.
아, 그래?
이제. 아, 이제 연애를 하기 위해 운동을 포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연애를 하기 위해 운동을 포기할 수 없을 것 같다.
어, 이제는.
그러면 그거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더 좋은 거네 사실은.
아, 최고지.
그러면 이 친구는 앞으로 연애하는 걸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게 팩트지 뭐.
아,
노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
차홍이랑 술이나 마셔야겠어.
그래서 이렇게 음식점이 왔고 여기 오면 그 산 밑에 바로 음식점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진짜, 진짜 맛집인데 기본 반찬 두부 클리어 벌써. 여긴 김치가 끝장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끝장 끝장. 바베큐입니다. 이야, 여기 이제 이따가 묵채비빔밥 시켰네 우리가. 와, 와, 끝났다 끝났다. 묵채입니다. 이게 다 묵채. 한 그릇. 밥그릇이 이만한데 이게 묵채야. 그러니까 여기서 밥 반 정도 먹어주면 딱이지. 아, 진짜 맛있다. 그래서 번호. 인정할 수 없다. 여긴 실패할 가능성이 없다. 근데 이거 뭐야? 무인가? 아, 무인가 보다. 무야, 무. Oh my god. 맛있어. 진짜 맛있어. 밥을 안 먹었다니까. 약간 사이코패스. 아, 등산 좋다.
진심 맛있어.
양이 많다 여기가.
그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아.
그런 느낌이 아니지. 여기 괜찮지 근데.
너무 맛도 있고.